반갑습니다. 파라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2020년을 마무리 짓는 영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12월 30일 저는 쪼꼬랑 여행을 갔습니다. 바람이 많이 춥습니다. 원래 고양이는 밖에 나가면 조금 예민해지는 편이지만 너무 이제 그동안 집 안에만 있어서 마지막 해를 맞이할 겸 그래도 불구하고 억지로 끌고 나와서 이 자연을 바라보면서 정글의 법칙 놀이를 했습니다. Yes! 좋았어. 저 위에 열매를 따야 됩니다. 이 돌은 너무 큽니다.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았어. 오늘의 양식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올해도 여러분들 덕분에 굉장히 따뜻한 유튜브 그리고 어나더 에덴 유저분들이 아직도 오랫동안 같이 이제 봐주시고 같이 즐겨주시고 컨텐츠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계속 나오겠지만은 그동안 또 어나더 에덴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선플보다 더 아름다운 글들을 많이 남기셔서 누구보다 따뜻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마스크, 그리고 이제 털장갑, 그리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꼭 챙겨 밖에 나가시고, 안에서는 이제 보일러도 틀고 전기장판도 틀고, 그리고 파라비 유튜브도 틀고, 그건 아니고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되어야지 감기에 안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. 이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꼭 밖에 나가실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시고요. 패션 마스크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집에서는 꼭 와서 손도 씻고 우리가 이제 예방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예방하자고요. 그리고 집에서는 절대 나태해지지 마시고요. 솔직히 이 시국에 더해서 추위까지 다가오고 있으니까 집에만 도착하면 그냥 앉아서든 누워서든 그냥 솔직히 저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우리는 이제 2021년을 맞이해야 됩니다.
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더욱 학업과 그리고 자기 개발, 여러 가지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자기만의 시간이 많이 주어집니다. 배움에는 끝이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무언가에서 계속 배움을 얻어야 합니다. 취미생활을 갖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취미생활도 충분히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, 요즘에. 요즘엔 그림이 조금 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라고 해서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 아니고 재밌습니다. 밖에서든 헬스장 안에서든 운동을 못한다고 이제 집에서 먹기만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의 건강은 꼭 챙겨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라도 30분이라도 좋으니까 꼭 운동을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훗날 운동은 좋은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는 발판입니다. 물론 이제 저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자신의 신체와 교양을 꾸준히 쌓다 보면 언젠가는 더 커져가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이 기회를 활용하면 우리는 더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. 뭔가 사이비 종교 같네. 2021년에는 꼭 이 사태가 종결돼서 맛집도 가고 여행도 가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2021년에는 뭔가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행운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됩니다. 저도 새해에는 꼭 좋은 영상과 꼭 좋은 이성, 어쨌든 새해에 여러분들의 건강을 늘 신경 쓰고 싶은 파라비였습니다. 올해 마무리 꼭 잘 짓고 내년에 더 좋은 일이 있길 바라겠습니다.